안녕하세요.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하는 잠깐 수학 중학교 1학년 1학기. 자, 선생님과는요, 정비례 관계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계시고요. 자, 선생님과 오늘 굉장히 또 중요하고 조금은 어려운 주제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 한번 해볼 겁니다. 바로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그 활용에서 어떤 식을 만들었을 때 우리 친구들이 그 식 자체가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정비례 관계식이 나온다, 그 개념에 대해서 함께 좀 배우고 가보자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지난 단원입니다. 우리 지난 단원에서 1차 방정식의 활용이라는 것을 좀 공부하고 오셨을 거예요. 그치? 선생님 또 1차 방정식 활용 굉장히 많은 유형별로서 많이 요 강의를 좀 녹화를 좀 해놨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필요한 어떤 주제라고 할까요? 모르는 주제 위주로 클릭을 해가지고서 활용 내용들을 쉽게 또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식을 한번 만들어 볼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식이 쌤이랑 지금 배우고 있는 정비례 관계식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과연 어떤 식으로 나오게 되는지 쌤이랑 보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 건데요. 뭐 쌤 이건 가볍게 좀 써놨습니다. Y는 X, Y와 X가 서로 정비례 관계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무조건 Y는 AX꼴로 표현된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정비례는 Y는 AX꼴이다. 그죠? 근데 그것이 문장제 문제로 나와 있을 때 식을 한번 만들어 봤다. 그 식이 요 꼴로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자, 쌤이 몇 가지 예를 좀 들어봤거든요. 근데 많이 봤을 것 같아. 그치? 어디서 봤어? 네, 쌤이 말씀드렸듯이 그렇지. 1차 방정식 활용해서 많이 연습해 봤습니다. 다시 한번 좀 연습해 한번 보자라는 거예요, 식을. 1번부터 볼게요. 분속 80m로 X분 동안 달린 거리다 그랬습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X라는 문자와 Y라는 문자가 당연히 들어가 있을 것이고요. 우리는 거속시라는 공식을 통해서 X, Y 사이의 관계식을 만들어 보자라는 거야. 그치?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 거속시. 자, 동그라미. 이런 것들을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계속 복습하시는 거예요. 우자 써서. 자, 거리, 속력, 시간. 그렇지. 그대로 넣어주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분속 80입니다. 여기다 그냥 쓸게요. 분속 80, 그게 바로 속력이 됐죠. X분 동안 시간입니다. 달린 거리가 Y가 되겠다라는 것이죠. 느낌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Y의 값부터 쓰는 겁니다. 거리는 Y는 나란히 있으니까 그대로 곱해주면 되겠다. 자세히 물어보자. 이 1번 문제에서 1번 어떤 문장을 통해서 쌤이랑 식을 만들었는데 이 식이 정비례 관계니? 정비례 관계가 맞습니다. 그렇죠. 왜? y는 ax꼴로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식을 만들어서 정비례 관계인지 정비례 관계가 아닌지에 대해서 판단해 보자라는 거야. 할 수 있겠지? 자, 오랜만에 또 농도 문제입니다. 자, 10%의 소금물 xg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거 기억하실 거예요. 다시 한번 쌤이랑 또 복습해. 자, 쌤이 농도 문제는 딱 세 줄을 써달라고 했는데 기억나? 그치? 어떻게? 첫 번째 줄 농도, 두 번째 줄 소금물, 이것도 쓰세요. 이 정도는. 마지막으로 소금이 되겠다. 맞지? 지금 나와 있는 것은 10%의 농도의 비커에서 xg의 소금이 들어갔을 때 소금의 양을 물어보는 거야. 그치? 근데 우리 소금의 양 공식 아닌 공식 어떻게 썼어? 기억하세요? 선생님 뭐라 그랬어? 분모는 무조건 100이고 분자에는 위에 두 개를 그대로 곱해서 써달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그렇지. 이거야. 그래서 얘 약분하면 어떻게 돼? y는 10분의 x라는 정비례가 되겠다라는 것이죠. 요 분자에 있는 x의 값을 오른쪽으로 지금 내려줘서, 오른쪽으로 내려줘서 ax꼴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할 수 있지? 다시 한번. 자, 넓이가 3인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의 값이 x, y가 나왔으니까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가지고 해볼까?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가 되겠다. 그죠? 어? 2를 곱하고 x를 나누니까 x분의 6이 되겠네. 이건 정비례야? 아니야. 분모에 x가 있으면 그것은 쌤이 다음에 배울 겁니다. 반비례 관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응용 문제입니다. 활용 문제, 실전 문제에서 식을 뽑아내서 선생님과 정비례 관계인지 정비례 관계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겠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